잠깐만. 아, 기조 들어오세요. 아, 전부 다 입장하세요.
주신 가이신의 이름으로 대박이로 오늘 사수하라.
지금 이렇게 갈게요. 지금 거의 대부분 직수 다 보고 계시죠? 금방 끝낼게요. 집중 좀 해주세요. 딱 잠깐만. 각 파티 리딩만 잘 따라주세요. 애들 조심해 주시고요. 그럼 빨리 끝나요. 웨이브 하스팅 쓸게요.
저 1번이요.
수성조 버프 좀 챙겨주세요. 호범님들.
아, 들리시죠?
네, 들려요. 어느 분이시죠?
지지조야.
아, 예. 웨이브는 처음에 강습기 떨어지면 강력 치지 마시고요. 원형은 바로 쏴줘, 1, 2진. 강습기님 1진 강습기까지 처리 좀 해주세요.
강습기님 그냥 나가셔도 돼요. 수성조 정리할게요.
강습기님 어느 분이시지? 사객님이신가?
사객님.
1진이나 3진 좀 부탁드려요. 대공포는 형이 알아서 클릭해줘.
아, 수성주세요? 네.
광역 치지 마세요, 웨이브 처음에. 3번이요. 앞에 거요, 4번. 빠른 포기 좀 해주세요, 지금. 나갈게요, 웨이브. 웨이브 오른쪽 성벽에 붙어 계시면 돼요, 오른쪽 성벽에.
자, 수성주 2층이요.
쟤네 나한테 붙어.
뺏고 가, 그냥. 오른쪽 성벽에 대기하시면 돼요, 웨이브.
수성주 2층 가시면 돼요. 네. 수성주는 몹도 잡을게요.
무조건 3번만 점사하시면 돼요, 3번만 웨이브.
몹부터요.
웨이브 3번만 치세요. 철벽 올려주세요.
뭐야?
4번.
마도병은 뭐야? 레벨 쓰세요, 레벨 쓰세요. 안 죽으니까. 자, 끌고 올라올게요. 이거 잠깐만 버글 좀 드셔주세요, 손님.
4번 잡고 5, 6번이요.
올라갈게요, 올라갈게요.
5, 6번 잡고 3, 4번 잡으시면 돼요.
자, 손님 말씀보.
잡고 반대편 성벽으로 오세요.
1번 갈게요, 1번. 빠르게.
반대편 성벽으로 오세요, 웨이브. 저거 오는 두 마리 잡을게요.
자, 마도병부터 갈게요, 마도병이요.
너 어디 갔냐? 여기 대기하시면 돼요, 웨이브 분들. 전부 여기 대기하세요. 원형 싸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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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잘못 탔다. 잠깐만.
열대 돌아가요.
환나를 써서.
빠른 포기 좀 해주세요, 지금. 됐어요.
손님, 혹시 쫄 정리 가능하세요? 입구 쪽 쫄이요?
네.
지금.
네, 좀 부탁할게요. 제가 어글 먹고 있을게요.
네, 3번 점사요, 3번 점사.
지금 나가시면,
제가 지금 오거리라 갖고.
제가 환나를 써서 지금. 아, 다른 분은 다 1층이요?
4번이요.
아이고, 아이고, 내려간다. 예, 예.
정리할게요, 두 마리.
자, 선생님 전보.
지하수로 갈게요.
고. 자, 손 들어갈게요.
아, 안 깨졌어. 잠깐 대기할게요.
선생이요? 모아드릴게요. 정리할게요.
22초요. 23분 22초. 삼진 따요 23분 22초. 웨이브 여기 대기하시면 돼요. 4파티 분들만 여기 대기하시다가요. 쫄, 랜드, 강습기 이런 순으로 잡고 내려오시면 돼요. 4파티 분들만. 3파티만 하트 좀 보세요.
한 번이요. 극딜 좀 할게요. 3파티.
자, 소용기 들어갈게요. 아이고. 안중만 시작할게요. 아이고, 그치, 안 돼버려.
21분에 사진 떠요. 21분 사진. 잠깐 여기 대기할게요. 이제 웨이브 해골징만 보시면 돼요. 아, 해골징 있구나. 웨이브는 4번 보세요. 4번. 이제 4번 징만 따라다니시면 돼요. 저랑 치유만 올라갈게요. 사진은. 내기라고? 잠깐 이따 갈게요, 그럼. 3, 4, 5 보실게요. 광역 치지 마세요, 웨이브. 웨이브 광역 치지 마세요. 광역 치지 마세요. 4번 징 보고 다니세요, 이제. 2보급 쪽 안쪽부터 가죠.
시주 어떻게 할까요?
그냥 전차 뿌리시면 돼요, 오셔가지고.
네, 네.
자, 대기가 세 마리 더 들어오네요.
사진 떠요. 형, 나보고 싸줘, 그냥.
1번. 자, 선생님 오세요. 아이고, 선생님이 저한테 전보를 주셨었구나. 못 봤습니다, 전보는.
저 거리 나와?
1번.
그거 다 보시고 기지 쪽으로 오세요.
보이지 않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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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18분 4초에 떠요. 18분 4초. 잠깐 대기할게요.
많이 꼬인다.
18분 4초. 파시드. 웨이브는 오른쪽으로 갈게요.
자, 버틸게요. 자, 머리, 1번.
3파티 왼쪽, 4파티 오른쪽이요.
한 마리 남았네요. 잡을게요.
4파티 분들은 거기 앞에 뜨는 용기병 하나 잡고 바로 딜하시면 돼요. 파시드. 바로 딜하시면 돼요. 그거 하나만 잡고.
수성조가 입구 거 잡을게요.
잘못됐어요.
네. 진풍 주세요. 웨이브.
어리석은 자 같은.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냐?
수성조 대기요. 쫄 한번 정리하고 입구로 나갈게요. 잠시만요. 장판이 제가 5초, 4초, 3초, 2초.
형 뒤에 한 방 싸죠. 4파티 내려가세요. 4파티 내려가세요. 두 분.
전보 25초 쿨이요.
자, 예, 예. 자, 돌아오는 데 주세요.
머리 긁어주세요.
벨징이요?
할게요.
자, 수성조 나갈게요. 여기 한 마리만 딱 빠르게 따고 들어가겠습니다.
저희 잠깐 떨어질게요. 이쪽으로 떨어질게요. 파티 좀 보세요, 3파티. 저쪽 거 잡을게요. 빠르게 잡을게요, 빠르게.
이거 잡으면은 모자랄라나?
저희 잡고 있어요, 지금. 버프 들어가시면 돼요.
아, 예. 들어가야 돼. 어차피 점수 안 되네요. 그거 잡아요.
들어갈게요, 빠르게.
자, 강습후에 딜 들어갈게요. 저희는요. 들어가겠습니다.
각 파티 신속 올려주세요. 3파티는 모이면 신속 좀 주세요. 잠깐만, 우리 한 번 튕겼는데?
범성님 튕기셨네요.
네, 이프공님.
아, 50 들어오셨네요.
아, 그, 범성님, 그냥 무시하고 들어오세요. 잠깐 딜, 잠깐 중지할게요, 잠깐만. 안 오를 수도 있어요.
윤정님, 어글.
잠깐 딜 중지할게요, 딜 중지.
벨징.
범성님 들어오세요.
자, 수성조 보세요. 수성조.
소 넣었어요.
아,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범성님.
또 누웠어요.
부활 좀 바로 넣어주세요.
수성조, 수성조 보세요. 수성조.
아, 잡을게요, 그냥. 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아, 전보가 안 들어갔구나. 나 전보를 줬다고 섰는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손님. 전보를 드린다고 들었는데. 아, 예, 좋았습니다.
자, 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